아, 일단 경고.
아, 운전 누구야 근데?
누구야?
아, 진짜 에바야.
아, 뛰어.
아니 아니 왜가 이거를.
아, 에바야, 에바야.
아 뭐야 잠깐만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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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운전 나와봐 운전 나와봐 운전 나와 운전 나와 운전 나와봐 나와 나와.
아! 아, 진짜 누구야? 아니, 아니 누구야? 아니 누구야? 잠깐만.
아니 뭐해
아니 나와봐.
뭐 하는데?
아, 진짜.
뭐해. 아야 이거 잠깐만 잠깐만.
아니 뭐 하는데?
아 운전 나와봐. 아, 나와봐. 아, 아, 아저씨 나와봐요.
아니, 신고 아니야 이 사람.
아니 아저씨, 아니 그러니까 아 누구냐?
아니 이 사람 운전면허 없잖아.
아니
아니 아니 아니 진짜.
아니 이거 누구냐고.
아니 뭐 이거 순진을 해 이 사람.
아니 후진을 아니 이거 아니 뭐해?
아니 저 후진으로 가는데. 야.
아니 아, 이 사람
아 이 사람 개 무서워요. 아니 뭐 하는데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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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왜 이래?
아니 뭐해?
내가 이거 어떻게 해, 운전 어떻게 해?
아, 어렵다, 어렵다.
이게
아.
야, 야, 차 떨어진다.
이게 이게 어려워?
가봐, 가봐.